왜 출애굽기가 필요할까? 조나단 색스라고 하는 유대인 랍비가 이 출애굽기에 대해서 쓴 책을 읽다 보니까 이 출애굽기가 가지고 있는 의미를 설명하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이 출애굽기라고 하는 책은 자유의 억압이 불가피한 것이 아니며 역사의 구조에 짜여 있지도 않다는 것을 다음 세대들에게 가르쳐 줍니다. 그러니까 아유, 자유가 억압당하는 것, 그거 뭐 어쩔 수 없는 일이지. 이 세상이 원래 그런 건지, 뭐 역사가 그런 거지. 그런 것이 아니라고, 그런 것이 아니라고 이야기해 준다는 거예요. 바로 다른 장소, 다른 사회, 다른 삶의 방식이 있을 수 있음을 출애굽기는 말해줍니다. 마치 마틴 루터킹 목사님이 이곳이 아니라 저 너머의 약속의 땅을 보았던 것처럼, 모세가 여기 애굽이 아니라 그리고 광야를 지나 저 너머의 가나안 땅을 바라보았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다른 장소, 다른 사회, 다른 삶의 방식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음을 말해주는 것이 출애굽기라는 겁니다. 그래서 인류를 믿어주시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한번 일어났던 일이 다시 일어날 수 있음을 말해주는 것, 바로 자유의 하나님은 우리를 자유로 부르신다는 것을 말해주는 책이 출애굽기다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변화되기를 원하고 새로워지기를 원하고 성장하기를 원합니다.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에게 하나님 말하시는 것이고 우리도 그걸 원하지요. 그런데 마치 애굽 사람들이, 특히 바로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노예로 억압하고 절대로 놓아주려고 하지 않았던 것처럼 오늘도 우리를 끝까지 압제하며 우리를 놓아주지 않으려고 하는 세상의 세력들이 있습니다. 가까이는 내 안에 작은 악한 습관과 행실과 같은 것들이 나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성장하는 것을 못하도록 묶어두고 있습니다. 과거의 실패와 어두운 상처의 경험들이 나를 앞으로 전진하지 못하도록 묶어두고 있습니다. 변화하려고 하지 않는 내 안에 있는 고집스러운 내 자아가 나를 그렇게 꼭 붙잡고 있습니다. 내 죄의 문제가 그렇습니다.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인 사고방식과 생활태도가 나를 변화하지 못하도록 막고 있습니다. 끝없는 세상적인 욕망이 나를 변화하지 못하도록 방해합니다.
더 나아가 돈과 물질에 대한 탐욕, 사회적으로 팽배해진 소비주의, 성과주의, 경쟁사회의 문화 속에 타락한 문화의 유혹 속에서 우리는 거기에 꼼짝없이 붙들려 마치 우리를 영적인 노예로 억압하고 있는 것과 같은 세력들에 의하여서 압제당하고 있는 것이 어쩌면 이 시대 우리들의 모습일지 모른다는 겁니다. 그러나 앞서 유대인 랍비가 말한 것처럼 그 영적인 묶임, 영적인 속박이 결코 어쩔 수 없는 일은 아니라는 것이죠. 아유, 목사님, 인생 사는 게 그렇지 않습니까? 죄인인 우리가 그런 것 아닙니까? 세상이 그런 것 아닙니까? 아니라는 겁니다. 그 영적 묶임이 우리가 결코 벗어날 수 없는 그런 것 아니라는 말입니다. 우리는 변화할 수 있고, 우리는 새로워질 수 있고, 우리는 성장할 수 있고, 우리는 열매 맺을 수 있는 것이죠. 바로 우리를 약속의 땅, 자유의 땅으로 얼마든지 인도하실 모세의 하나님, 그리고 그 마틴 루터 킹이 만났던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의 하나님이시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 우리에게 변화가 필요합니다. 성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바로 이 출애굽기의 말씀을 통하여서 엑소더스, 우리도 나와야 된다는 것, 묶임으로부터 자유로워져야 하기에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함께 주목하려고 하는 겁니다. 출애굽기의 영적인 유익을 저 나름대로 이렇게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 첫째, 출애굽기는 죄의 억압에서 해방되어야 하는 바로 우리 자신의 이야기다. 이스라엘 백성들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우리 이야기다. 출애굽기는 오늘도 자유와 변화와 성장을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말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출애굽기는 구속사의 관점에서 성경 전체를 해석할 수 있는 눈을 열어줍니다. 출애굽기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 공동체, 한 민족으로서 또 우리 교회로서의 정체성을 회복시켜 줄 수 있는 말씀이요. 출애굽기는 그러한 자들이 어떻게 하나님이 정하신 법, 그 율법을 따라 올바르게 진리에 따라 거룩하게 살아갈 것인가를 그 삶을 배우게 해주는 책이기에 우리에게 이런 영적 유익이 있다는 겁니다. 앞으로 이제 가을 또 겨울이 오기까지 계속해서 출애굽기의 말씀을 이 주일마다 함께 나눌 때에 이와 같은 영적인 유익과 변화와 성장이 우리의 삶 속에 있기를, 우리의 교회와 가정 가운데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제 본문 말씀, 오늘 출애굽기 1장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119편 71절에 다윗이 고백하기를 고난당한 것이 내게 무엇이다? 유익이라고 고백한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고난의 문제마저도 영적 유익으로 바꾸실 수 있는 분이라는 거죠. 창세기에 보면 요셉의 고백 속에 이런 고백이 있습니다. 아버지 야곱이 세상을 떠난 후 남은 형제들이 이제 드디어 요셉이 우리에게 보복하겠구나. 자, 우리가 요셉을 팔아넘겼는데 아버지 야곱 돌아가실 때까지 기다렸다가 이제 우리를 보복하는 것 아닌가 두려움에 빠졌을 때 요셉이 말한 것이 있습니다. 아닙니다, 형님들. 우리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고난을 영적인 유익으로 바꾸시고 인간의 죄악마저도 하나님의 선한 도구로 쓰시는, 바꾸시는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가 때로는 삶의 어떤 괴로운 시절을 살더라도 바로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이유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긴 노예 생활을 하고 출애굽 후에도 광야 시절이 이어졌죠. 그러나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그 어렵고 힘든 이스라엘 백성들의 괴로운 역사 속에 하나님은 단 한순간도 그들을 떠나신 적이 없고 그 모든 발걸음 동안 저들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알지요. 오늘 본문 이 출애굽기 1장의 11절에 보면 애굽의 왕과 권세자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고역을 시키는데 뭐라고 되어 있냐면 그들을 괴롭게 하여 무거운 짐을 지었다 이렇게 합니다. 그들을 괴롭게 하려고 무거운 짐, 그 노동의 무거운 짐을 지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괴로웠답니다. 무엇 때문에 괴로웠을까? 하루 종일 뜨거운 태양 아래에서 일하는 그 육신의 노동 때문에 괴로웠을까? 물론 그것도 괴로운 일이죠. 그런데 더 괴로웠던 것은 무엇인지 아십니까? 도대체 하나님 지금 뭐 하고 계신가라고 하는 신앙의 영적인 회의감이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430년을 지냅니다. 그 긴 세월 동안 마치 그들은 하나님이 부재하신 것처럼 경험합니다. 하나님 뭐하고 계실까? 안 계신 것 같고 우리를 버리신 것 같고 돌보시지 않는 것 같고, 바로 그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진짜 영적인 괴로움 아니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어쩌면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것 같아서 괴로워했을지 모르나 그것은 인간의 눈에 보이지 않았을 뿐 그 괴로운 시절에도 하나님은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셨고 아셨고 그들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그와 같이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인생의 괴로운 시절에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오늘 그 세 가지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째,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약속은 잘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1장은 이제 애굽으로 옮겨와 살게 된 야곱의 가족 명단을 소개하는 것으로 시작되는데, 왜 야곱의 자손 자녀들이 여기에 왔습니까? 흉년의 때 먹을 것이 없어서 이대로 살다가는 굶어 죽을 수밖에 없었던 야곱의 일가. 그런데 비록 노예로 팔려갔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애굽의 총리까지 되었던 그 요셉 덕분에 야곱과 그 형제들이 다 애굽 땅 고센에 와서 정착하여서 풍성하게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맛보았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런 생각 혹시 안 해보셨습니까? 그럼 7년 흉년 지나고 나면 좀 살만해지면 다시 살던 대로 하나님 보내시지, 왜 거기에 계속 있게 하셔서 나중에 그 자손들이 애굽의 노예가 되게 하셨을까? 그냥 빨리 보내시지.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죄의 문제를 절대 간과치 않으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해야 합니다. 요셉이 형들의 손에 팔려서 애굽의 종으로 와 있었습니다. 심지어 그 전에 형들은 동생 요셉을 죽일 마음까지도 갖고 있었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그들이 범한 이 악을 선으로 바꾸셔서 이스라엘 민족을 위한 구원의 도구로 삼으셨지만 그것은 하나님이 선하시고 능력이 있으셔서 된 것이지, 형제들은 여전히 요셉에게 행한 그 일의 죄의 값을 치러야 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동생 요셉을 애굽으로 팔아넘긴 형들의 자손, 바로 그 12지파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살이하는 역사를 보게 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되 마치 죄가 없는 것처럼 넘어가시는 분은 아니십니다. 그런데요, 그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거기에 오래 두신 이유가 있습니다. 진짜 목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일찍이 이스라엘 곧 야곱에게 하신 약속 때문이었습니다. 창세기 46장 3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아멘. 애굽으로 가야 될까 말까 걱정하고 두려워하고 있는 야곱에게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가라. 거기서 내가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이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라고 하시는 약속은 이미 아브라함 때에 주셨던 약속이죠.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창세기 15장 16절에 네 자손은 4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더니, 아멘. 너의 자손이 4대 동안 떠나가 있다가 돌아올 것이다. 그 일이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그 긴 시간을 주셨을까? 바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 있음으로 인하여 그들을 강하게 하셨습니다. 그들의 영적 근력을 키우셨습니다. 그저 한 가정, 한 가문, 한 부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한 국가, 한 민족을 이룰 수 있도록 200만의 인구가 형성되기까지 하나님 기다리셨습니다. 마침내 아모리 족속과 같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방 족속들을 심판하기 위한 하나님의 거룩한 도구로서 이 이스라엘 민족이 쓰임받을 수 있을 때까지, 그렇게 성장하기까지 하나님은 애굽 안에서 그들을 일으키셨던 것입니다. 결국 어떻게 되었나요? 7절의 말씀과 같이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아멘. 여러분, 바로 이것이 우리가 세상 일이 아무리 괴롭고 힘든 시절을 보낼지라도 잊지 말아야 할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은 어떠한 어려움과 제약 속에서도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계획을 반드시 이루시며 그 일을 이루기 위하여 하실 일을 멈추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에는 무효가 없습니다. 성경 66권의 말씀을 통하여 날마다 지금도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을 주시고 확인시켜 주시고 그 일을 이루시는 분, 하나님 약속의 말씀은 어떤 상황과 형편 속에서도 여전히 유효한 약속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 하나님은 그 약속에 신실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목사님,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 괴로운 시절, 내 인생과 내 가정 가운데 있는 이 어려움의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 바로 그 괴로운 시간은 바로 하나님의 약속이 자라나고 있는 시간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떠한 괴로운 삶의 어려움 속에서도 낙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느껴지지 않는다고 하나님 나 떠난 것 아니냐고 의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지금도 하나님이 당신에게 주신 그 약속을 일하기 위하여 변함없이 보이지 않게 일하고 계신 하나님이심을 믿는 우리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 괴로운 시절에도 잊지 말아야 될 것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지혜가 세상을 이깁니다. 이 요셉, 성경에 보니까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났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서 새 왕이 일어나 다스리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말은 새로운 왕조가 시작되었다는 말입니다. 본래 애굽의 기존 순수 혈통은 요셉 당시에 힉소스 왕조였습니다. 그들은 요셉과 야곱의 일가를 알기에 히브리인들에게 선대했습니다. 그러다가 주전 18세기 되었을 무렵 이방 족속이 이 힉소스 왕조 왕권을 무너뜨리고 새로운 왕조를 시작하게 되는데, 그 새로운 왕조의 세 번째 왕이 투트모스 1세, 바로 오늘 성경에 나오는 새 왕을 이야기합니다. 주전 1539년에서 1514년 동안 재위했었다 역사적 기록에 있습니다. 그러니 이들은 요셉을 알지 못할 뿐더러 그 히브리 자손들에 대하여서 적대적인 감정을 갖고 있었습니다. 특별히 이제 새로운 왕조를 세워가고 있는 때였기 때문에 그들의 수, 즉 그들의 편에 선 자들이 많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비록 노예로 있었지만 계속해서 커져가고 있는 이 히브리 백성들에 대하여서 정치적 부담이 엄청나게 커져가는 것이죠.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을 압제하는 공포 통치를 시작합니다. 새 왕이 뭐라고 한지 아십니까? 9절 말씀에 그가 그 백성에게 이르되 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이 우리보다 많고 강하도다. 자, 우리가 그들에게 대하여 어떻게 하자? 지혜롭게 하자. 두렵건대 그들이 더 많아지면 전쟁이 일어날 때 우리 대적과 합하여 우리와 싸우고 이 땅에서 나갈까 하노라 하고 감독들을 그들 위에 세우고 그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워 괴롭게 하여 그들에게 바로를 위하여 국고성 비돔과 라암셋을 건축하게 하니라. 엄청난 노역에 시달리게 했던 겁니다. 그런데 이러한 정책을 펼쳤던 그 이유가 뭐냐면 그들은 이 일이 지혜로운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지혜롭게 하자라고 하는 말의 뜻은 기민하게 대처하자, 아주 잘 대응하는 것, 비상대책위원회를 세워서 기가 막히게 일을 처리했다고 왕과 그 권세자들은 생각했습니다. 저들을 압제하고 저들을 힘들게 하면 저들이 늘어나지 않겠지. 그러나 그것은 그들의 착각이었습니다. 12절 말씀에 그러나 학대를 받을수록 어떻게 됐다고요? 더욱 번성하여 퍼져갔다. 여러분, 새 왕과 권력자들은 이 일이 지혜로운 대처라고 생각했었지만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세상의 지혜는 결코 하나님을 이길 수 없습니다. 여러분, 괴로운 시절에 우리는 이런 생각 들 때가 있습니다. 세상을 둘러보면 야, 저 사람들 참 똑똑하게 잘 산다. 어떻게 이런 것도 준비하고 저렇게도 할 줄 알고, 나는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안 되고 이런 준비도 안 돼 있고 이렇게 부족한데. 그래서 세상 사람들의 그 똑똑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을 바라보면 오히려 우리 믿는 사람들은 왠지 좀 초라해 보이고 위축되어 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근심하고 염려하고 부끄러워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비록 세상의 일에는 어리숙하고 미련하고 세상 사람들처럼 그렇게 민첩하게 대응하며 살지 못할지 몰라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지혜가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세상이 따라갈 수 없습니다. 세상의 지혜가 하나님을 이길 수 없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삶의 어렵고 힘든 때일수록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의지하며 사시길 축복합니다. 괴로운 시절일수록 구해야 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지혜예요. 그 하나님의 지혜 가운데 오늘 성경은 십자가에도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 붙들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의 지혜라고, 능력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혜를 구하십시오. 야고보서 1장 5절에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십시오. 그 지혜의 정점에 있는 예수 십자가 붙들고 사십시오. 하나님이 넉넉히 믿음으로 이기게 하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따라합니다. 괴로운 시절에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 하나님을 경외함이 풍성함의 씨앗입니다. 결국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줄기는커녕 더 점점점 많아지자 극단의 조치를 취하죠. 바로 인종 말살 정책입니다. 애굽 왕이 히브리 산파 두 사람 십브라와 부아를 부릅니다. 십브라는 아름다움이라고 하는 뜻이고 부아는 찬란함이라고 하는 참 아름다운 이름의 뜻입니다. 그런데 이 산파들을 불러서 명하기를 왕이 히브리 여인이 아이를 낳는데 딸이거든 나일강에 던져 죽이고 아들이면 반대로 딸이면 살리고 아들이거든 나일강에 던져 죽이라고 명령합니다. 하나님 백성을 멸절시키려고 하는 사단의 공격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얼마나 무서웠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성경 17절에 보니 그러나 산파들이 누구를 두려워하여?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기들을 살린지라. 이런 목숨 거는 일이었습니다. 산파들이 애굽 왕보다 하나님 두려워했습니다. 여러분, 이 사람들이 사실은 이 여인들이 히브리 혈통인지 사실은 애굽 혈통인지 명확하지 않습니다. 15절에 히브리 산파 십브라와 부아 이렇게 되어 있지만 그 말이 이 사람들이 히브리인들이라는 건지 아니면 히브리 여인의 출산을 돕는 산파라고 하는 것인지 히브리어 원문을 보면 약간 모호함이 있습니다. 그러나 상관없이 중요한 것은 무엇이었냐면 그들에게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신앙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 마음이 하나님의 다스림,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있는 마음이었다는 겁니다. 바로 그런 자들을 하나님이 기억하셨습니다. 생각해보면 그때가 야곱과 요셉이 이 애굽 땅에 살았던 지 400년이 흘렀을 때의 시간입니다. 그 400년의 긴 세월 동안에 때로는 많은 시간 노예로서 고역을 하는 시간 속에서도 이 히브리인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정신을 대를 이어서 가져 내려오고 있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 기독교 역사는 고작 올해로 선교 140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여러분, 내 부모가 예수님을 믿는 분도 계시고 조부모가, 심지어 증조부모님께서 예수 믿어서 4대째다, 심지어 5대째다 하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나는 여호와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그 정신을 부모로부터 잘 이어받고 있는가? 또 내 자녀, 내 자손들에게 그 대를 거쳐 하나님만을 두려워할 줄 아는 여호와 경외심을 이어주고 있는가 돌아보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두려워하는 마음이 왜 중요한지 아십니까? 바로 하나님 두려워하는 마음을 갖는 자에게는 분별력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알게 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 경외하는 마음, 두려워하는 마음이 왜 필요한지 아십니까? 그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을 하나님은 반드시 기억하시고 보응하시기 때문입니다. 20절, 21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니 그 백성은 번성하고 매우 강해지니라. 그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신지라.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 산파들 가정, 하나님이 그 집안을 흥왕하게 잘되게 하셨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괴로운 삶의 여러 가지 일들 속에서도 여호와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그 경외심이 나에게뿐만 아니라 내 자녀들에게도 잘 이어져서 세상의 어떤 위협과 공격과 유혹 앞에서도 세상의 어떤 힘보다 하나님을 더욱더 두려워할 줄 알므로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하나님이 흥왕하게 하시는 은혜가 여기 모인 모든 주의 성도들 가운데, 가정과 교회 가운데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무엘상 2장 30절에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인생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어려운 일을 혹시 당하고 계신 성도님 계신가요? 여러분, 이 괴로운 시절에 하나님이 떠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이 지금도 잘 자라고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세상이 이길 수 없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경외하는 자, 하나님께서 흥왕하게 하시는 복 주실 줄 믿습니다.